사기열전 30. 위표 팽월열전. 인생은 흰 망아지가 문틈으로 지나가는 것처럼 짧다. 위표는 본래 위나라의 여러 공자 중 한 사람이다. 그의 형사 위구는 옛날 위나라 시절에 영릉군으로 봉해졌다. 그러나 진나라가 위나라를 멸망시키면서 위구를 서인으로 떨어뜨렸다. 진성이 일어나 왕이 되자 위구는 그를 찾아가 섬겼다. 진나라 왕은 위나라 사람 주불에게 위나라 땅을 빼앗도록 하였다. 그러나 위나라 땅이 이미 평정되자 위나라 사람들은 서로 주불을 위나라 왕으로 세우려고 하였다. 그러자 주불은 이렇게 말했다. 천하가 어지러우면 충성스러운 신하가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지금 천하가 함께 진나라의 반기를 들고 있으니 도의상 반드시 위나라 왕의 후예를 왕으로 세우는 것이 옳습니다. 제나라와 조나라가 각기 수레를 50대 보내서 주불을 위나라 왕으로 삼으려 하였으나 주불은 받지 않고 진나라에서 위구를 맞이해 오려고 했다. 사자가 5차례나 오간 뒤에야 비로소 진나라 왕이 위구를 보내 겨우 위나라 왕을 삼을 수 있었다. 장하는 진나라 왕을 깨뜨리고 군대를 몰아 임제에서 위나라 왕을 공격했다. 위나라 왕은 이에 주불에게 제나라와 초나라로 가서 구원을 요청하였다. 제나라와 초나라에서는 항타와 전파를 보내 군대를 이끌고 주불을 따라가서 위나라를 돕도록 하였다. 그러나 장하는 마침내 주불 등의 군대를 깨뜨려 주불을 죽이고 임제를 에워쌌다. 위구는 백성을 구하여 항복하기로 약속하였다. 약속 이루어지자 위구는 스스로 불에 타 죽었다. 위표는 초나라로 달아났다. 초나라 회왕은 위표에게 군사 수천 명을 주어서 다시 위나라 땅을 공략하게 하였다. 그때 항우는 진나라를 깨뜨리고 장한을 항복시켰다. 위표가 위나라의 성 20여 개를 빼앗자 항우는 위표를 위나라 왕에 봉하였다. 위표는 정의 병사들을 이끌고 항우를 따라 함곡관으로 들어갔다. 한나라 원년에 항우는 제후들을 봉하고 자신은 양나라 땅을 차지하려고 했다. 그래서 위나라 왕 위표를 하동 땅으로 옮겨 평양에 도읍을 정하도록 하고 서위왕으로 삼았다. 한나라 왕이 삼진을 평정하고 돌아오는 길에 임진에서 황하를 건너게 되었는데 위나라 왕 표는 나라를 바쳐 한나라 왕에게 귀하고 따라가서 팽성에서 초나라를 쳤다. 여기서 한나라가 지고 형양으로 물러나자 위표는 어머니의 병을 돌아보아야 된다는 핑계로 귀국을 요청하였다. 그는 위나라로 돌아오자 곧바로 하수의 나루터를 끊고 한나라에 반기를 들었다. 한나라 왕은 위표가 반란을 일으킨 소식을 들었으나 동쪽 초나라가 우려되어 그를 칠 겨를이 없었다. 그래서 역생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대가 가서 부드러운 얼굴로 설득하여 항복시키면 그대를 만호의 업에 봉하겠소. 역생이 위표를 찾아가 설득하였으나 위표는 거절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인생은 흰 망아지가 틈새로 달려 지나가는 것처럼 매우 짧소. 지금 한나라 왕은 오만하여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고 제후와 신하들을 노예처럼 꾸짖고 욕하며 위아래의 예절이 조금도 없소. 나는 그러한 꼴을 두 번 다시 볼 수 없소. 이 말을 듣고 한나라 왕은 한신을 보내 치게 하여 하동에서 위표를 사로잡아서 역마로 형양에 보내고 위표의 나라를 군으로 만들었다. 한나라 왕은 위표에게 형양을 지키도록 명하였다. 그러나 초나라가 형양을 포위하여 위급해지자 주관은 마침내 위표를 죽이고 말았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달달한 하루 보내세요.